자, 뭐냐면 우리가 그 연속성하고 미분 가능성이야. 연속성하고. 왜 웃냐? 그럼 연속성에서 중요한 개념이 뭐였어? 두 함수의 곱했을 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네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한다 하는 문제들은 전부 다 공통 조건이 있었지. 자, 너는 연속인 함수고 너는 불연속인 함수였잖아. 그래서 두 개 곱한 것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려면 어떤 일이 있어야 한다 그랬지? 곱한 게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려면 네가 불연속인 함수가 예를 들어서 x는 a에서 너에서 네가 불연속이야. 됐어? 근데 곱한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된다 그 말이면 여기에서 연속이 되는 함수가 x가 a일 때 네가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지만 연속이 된다더라. 이게 개념이었어. 그래서 그래서 불연속인 함수가 x는 a에서 불연속이 되면 이 전체 곱한 함수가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그게 에프엑스가 에프에이 값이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된다더라. 이게 엄청난 중요한 개념이었잖아. 됐어? 근데 얘하고 마찬가지로 중요한 개념이 있어. 바로 뭐냐면 미분 가능성이야. 미분 가능성. 원래 실제적으로 이 미분 가능성에 대한 해설지 풀이 같은 것도 보면은 그냥 미분 가능하려면 어째야 돼? 원래 일반적으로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된다더라. 이게 이제 개념이잖아, 실제적으로. 좌미분계수는 어때? limit에 h가 플러스 영으로 갔을 때 그 극한값 갖다 구해야 되고, 자, 우, 아, 뭐야, 마이너스 영으로 갔을 때. 자, 우미분계수는 h가 플러스 영으로 갔을 때 어떠한 그 극한의 형태를 구해서 너 두 개가 같은지 확인을 해보는 것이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는 방법이란 말이야. 모든 책에 봐도 다 이렇게 풀어져 있어. 이렇게 안 풀어져 있는 책이 단 한 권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단 한 문제도 못 봤어. 여기 안 풀어져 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기출문제들 풀었을 때에 뭔가 많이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얘도 쟤처럼 어떻게 한 가지의 개념을 쫙 정립을 해버릴 건데, 바로 그게 뭐냐면 일단 미분 가능하냐 물어본 거란 말이야. 미분 가능하냐 물어봤는데 미분 해버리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이 풀이밖에 없는 거야. 근데 내가 알려주려는 풀이는 미분을 해가지고 확인하는 거란 말이야. 미분을 해가지고 확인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야. 에프엑스 곱하기에 지엑스가 너의 미분 가능성을 갖다 보겠다는 말이야. 그래서 두 개 곱했을 때 미분 가능한 건데, 자, 지엑스는 지엑스 너는 일단 미분 가능이라고 씁시다.
너는 미분 가능한 함수야 일단. 그래서 얘는 미분 가능하다는 것은 뭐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도 같을 것이고, 자, 미분 가능성 너를 x는 a에서라 칩시다. X가 a에서의 미분 가능성을 보겠다고 말이야. 그럼 지엑스는 미분 가능하는 말은 여기는 어떤 게 숨어 있는 거야? 여기에는 a니까 g의 a 플러스 영이나 g의 a 빼기 영은 같단 말이잖아, 항상 이렇게. 그치? 마찬가지로 g prime의 a 플러스 영 좌미 우미분계수랑 g prime a 마이너스 좌미분계수도 같을 거다 그 말이잖아. 됐어? 얘는 이제 미분 가능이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성립되어 있는 상황이야. 근데 에프엑스는 얘는 얘는 미분 가능한 함수는 뭐 물어볼 필요가 없잖아. 됐어? 요 에프엑스는 미분 불가능 함수가 곱해져 있다 그 말이야. 됐지? 그러면 이 미분 불가능한 상황이 크게 봤을 때 세 가지로 나오거든. 맨 나중에 결론을 딱 정해줄 거야. 결론은 되게 간단해. 결론은 되게 간단한데 그 이유를 알고 있어야 되니까. 자, 미분 불가능한 상황이 뭐냐면 어 좌미 좌미분 좌 아, 뭐야, 일단 불연속이어갖고 미분 불가능할 수가 있잖아. 그치? 그럼 첫 번째 미분 불가능한 게, 자, 이런 식으로 생겼을 때 미분 불가능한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A야. 됐어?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뭐 어쩔까, 이렇게 있는 거. 두 번째는 좌극한과 우극한이 아예 다를 때. 그치? 자, 뭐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생기고, 좌극한 우극한이 아예 다른 거잖아. 그치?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다 연속이야. 연속인데 이렇게 첨점이어서 미분 불가능할 수가 있는 거잖아. 그치? 마찬가지 여기가 다 뭐라고 치면 여기가 다 여기가 다 x가 a일 때 상황을 보겠다 그 말이야 지금에. 그치? 이게 무슨 그래프? 초록색이 에프엑스의 그래프야. 그럼 미분 불가능한 경우 이 세 가지밖에 없잖아. 각각의 경우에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이 곱해버리는 미분 가능성이 바로 해결이 되냐 그 말이다. 그 일반적인 정석 풀이 방법으로는 보지 않겠다 그랬어. 자, 그러면 이제 삼 번 케이스를 먼저 봐볼게요. 삼 번 경우에. 자, 삼 번 경우 보면 자, F의 함수값이지. 자, 봐봐. 여기다 볼게. 여기다 볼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인데 너를 내가 지금 미분해서 생각을 할 거야, 이렇게. 됐어? 미분하면은 하나씩 하나씩 미분해서 더하는 거 알고 있잖아. 그지? 그럼 뭐가 돼? F prime의 요거, 그다음에 곱하기 G의 요놈 더하기 F의 요놈에다가 더하기 G, 아, 곱하기 뭐가 돼? G prime의 요놈이겠지, 이렇게.
이해돼? 그러면 요게 너를 미분한 거잖아. 너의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아버리면 미분이 가능한 것이지. 그지? 그럼 여기다 좌미분계수 내 우미분계수 쓸 테니까 두 개를 쓰면 되겠지? 똑같이 F'의 요거 곱하기 G의 요놈에다가 더하기 F의 요놈 곱하기 G'의 요놈인데, 자, 일단 A에서의 좌미분계수 먼저 쓸 거야. 왼쪽에서의 상황, 여기는 오른쪽에서의 상황이야. 그럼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 A 마이너스 영이지. A 왼쪽이니까.
네.
여기 전부 다 뭐 들어가야 돼? 다 A 마이너스 영이야, 다. A 빼기 영, A 빼기 영. 여기는 다 뭐가 돼?
A 플러스.
A 플러스 영이야. A 플러스 영, A 플러스 영, A 플러스 영. 됐지?
네.
이것만 적어놓으면 끝나는 건데, 봐봐. 삼 번 케이스에 봤어. 삼 번 케이스. 이 두 개가 같아야 돼, 지금이. 그러면은 삼 번에서 F의 요 함수값이지. A에서의 왼쪽에서 값이나 오른쪽에서 값이나 함수값은 어때? 똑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F의 요거 말고 요 두 개가 똑같아, 지금이. 그 다음에 G는 뭐라 했어? 애초에 다 똑같은 거라 했잖아. 함수값도 똑같고 미분계수도 똑같고. G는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그럼 여기 두 개는 똑같아. 그럼 여기서부터 요만큼 이미 다 똑같아진 거지, 지금. 여기가 같아져야지만 미분 가능이 되는 거잖아. 됐지? 그러면 여기 요쪽 파트는 어차피 두 개 똑같다 했잖아, 항상.
네.
됐어? 그럼 네가 똑같아져야 된다 그 말이지, 이렇게. 그래서 근데 F의 A 빼기 영과 F의 A 플러스 영은, 아니 F 프라임에 A에서의 왼쪽에서의 미분계수와 오른쪽에서 미분계수는 같아, 달라?
같아요.
이게 달라? 같아? 뭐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아니, 같아요. 달라요.
다르지. 요거 두 개가 너가 지금 달라 있단 말이야. 근데 어떠한 똑같은 값을 곱했을 때 요 두 값이, 이 값이랑 이 값이 어찌 돼야 돼? 두 개가 같아져야 된단 말이야.
같아요.
그럼 네가 뭐가 돼야 돼?
영이에요.
네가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
네.
무슨 말 이해돼?
네.
예, 요게 뭐가 된다고?
영이에요.
요게 영이 돼야 돼, 지금이. 됐어? 요 값이 뭐가 되는 거라고?
영.
영. 그지? 그러면 이 경우에는 무슨 말이야? G의 A가 영이 돼야 된다 이런 뜻이잖아. 그지? 그럼 어차피 미분 불가능한 함수는 주어져 있을 거 아니야. 어디가 미분 불가능인지 알아야 정의를 하니까. 그럼 여기에 있는 이 곱해진 함수가 지에이가 영이라는 것은 그 지엑스라고 한다는 게 뭘 인수로 갖고 있어야 돼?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갖고 있으면 무조건 미분 가능이 돼버린다 그 말이야. 너가 A에서 미분 불가능한 상황일 때.
무슨 말 이해돼?
네.
그 다음에 얘 봐볼게. 얘. 얘가 지금 에프엑스의 그래프라고 그랬어. 그럼 다시 여기만 볼 거야. 여기만. 여기만 지워가지고 이거 그대로 활용한다. 자, 다시 보면은 자, 여기서 F'의 F의 좌우에서의 미분계수가 같아 달라?
달라요.
다르지, 그치? 요 두 개가 달라 지금이, 그치? 여기에서 함수값도 어때? 여기도 좌우의 함수값이 요것도 다르지 지금 현재.
달라요.
됐어? 근데 그러면은 여기 여기 얘는 어때? 두 개가? 요거 두 개는 똑같은 거잖아, 그치? 요거 두 개도 어때? 똑같은 거잖아. 서로 다른 값인데 다른 값인데 봐봐. 삼 곱하기 얼마, 이 곱하기 얼마 있는데 이 두 개가 같아져야 돼. 그럼 이게 뭐일 수밖에 없어?
영.
영일 수밖에 없지. 근데 이 경우에는 지에이도 영이어야 되고 G'에이도 영이 돼야 된단 말이야. 됐어? 그래서 이렇게 좌우 극한값이 다르면서 미분 불가능해버리면 지에이도 영이고 G'의 A 또한 영이 돼야 된다고 말이야. 됐지? 이것도 엄청 중요한 개념이라고 했을 때 미분에서 얘가 뜻하는 식은 방정식에서 뭘로 쓸 수 있어야 돼? 이게 영이 되려면 지엑스가 반드시 뭘 갖고 있어야 돼?
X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한다 그랬잖아. 이거 모르면 외워야 되는 것이지. 왜냐면 a 집어넣어서 영이다 한다는 것은 이게 있다는 건 당연한 거잖아. 근데 미분 쳐서 a 집어넣어도 또 영이 되려면 여기 제곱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미분 치면 다 영이 되잖아. 왜요? 네가 이걸 미분 쳐봐 직접. 됐지? 그 다음에 이 경우야, 이 경우. 이 경우. 자, 저 경우에는 다시 봐보면, 자, 원래 문제 풀면서 이걸 확인하는 거 미친 짓이라고 했어. 먼저 알고 개념을 딱 문제 풀 때 바로 적용을 해야 돼. 자, 이 같은 경우는 보면은, 자, 요거 두 개는 어차피 똑같아. F의 좌우 미분계수가 어때 지금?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다르지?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잖아. 미분계수가, 기울기가. 그럼 요거 달라. 그럼 얘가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 네가 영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영이.
자, 여기서 볼게. F의 좌우의 함수값은 어때? 왼쪽으로 가나 오른쪽으로 가나 그 함수값, 함수의 극한값은 똑같잖아. 어차피 요거 두 개 지금 똑같은 상황이야. A에 살짝 왼쪽으로 가나 오른쪽으로 가나. 됐어? 요거 두 개는 원래 같다 했잖아.
네.
그럼 여긴 이미 다 같아졌지, 이만큼은. 이만큼만 같으면 되는 거잖아.
네.
됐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가 다른데 두 개 똑같이 뭔가를 곱해서 너 전체 값이 같아졌으니까 이 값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영이.
영이지. 그럼 이 경우도 미분 가능 되려면, 곱한 것이 미분 가능 되려면 지에이가 영일 수밖에 없다 그 말이야. 그러면 얘가 무슨 뜻이라고? 아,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갖고 있다 그 말이야. 이렇게. 무슨 말 다 이해됐지?
네.
그럼 이거를 이것처럼 아싸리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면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면 어, 아, 어. 그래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면, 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이런 상황이지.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에 지엑스가 있는데 요거는 어떤다고? 미분 가능이지.
네.
됐어? 요건 어디에서? x가 a에서 미분 불가능한 상황이야. 그치?
네.
그 미분 불가능한 상황인데 여기서 확인할 게 뭐라고? 왜 미분 불가능이냐 그 말이야. 근데 봐봐. 이거랑 이거랑은 그 조건이 똑같잖아. 미분 가능이기 위한 조건이. 그치? 얘만 다르지.
네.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같고 얘가 다른 그 한 가지 조건이 뭐야? 요거는 좌우 극한이 똑같잖아. 얘는 좌우극한 우극한이 달라버리잖아.
네.
그치? 이 미분 불가능한 이유를 살펴봐야 된다 그 말이야. 미분 불가능한 함수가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같으면서 미분 불가능인지, 함수값이 함수값이 됐지? 함수값이 같으면서 미분 불가능인지, 너랑 너랑 네가 다르면서 미분 불가능인지를 확인해야 된다 그 말이야. 됐어?
네.
x가 a에서 어차피 미분 불가능이야. 그럼 만약에 좌극한 우극한이 같으면서, 영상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같으면서 미분 불가능이 돼버리면 지엑스가 반드시 어떤 꼴이 돼야 돼? x 빼기 a를 한 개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 말이야. 이렇게. 됐어? 이렇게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면서 미분 불가능이 돼버리면 너라는 함수가, 됐어? 그때는 지엑스가 뭘 갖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 최소 몇 개?
두 개.
두 개 이상 가지고 있어야지만 미분이 가능해진다 그 말이야. 이게 요게 미분 가능성에서 알고 있어야 되는 엄청나게 중요한 개념이야 이게. 그래서 이해돼?
네.
그럼 얘를 바탕으로 이제 문제를 한번 봐볼게. 자, 센수학 봐보면 센수학 자 삼백오십칠 번 문제 두 문제만 볼 거야. 센수학 삼백오십칠 번에서 보면 자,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능이지.
네.
그래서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이지만 어쩐다고? 미분할 수 없다 그 말이야. 연속이라는 것은 지금 좌극한 우극한이 같단 말이잖아. 그지? 그러면은 여기에 해당하는 케이스냐 이렇게. 됐지? 그러면 만약에 에프엑스하고 뭔가가 곱에 있단 말이야, 새로운 함수가. 그치? 그럼 네가 뭐가 된다고? 네가 연속이 되려면, 그치? 여기는 여기는 무조건 뭐를 갖고 있어야 돼?
X.
그렇지. x 곱하기 얼마 이런 걸로 돼야 된다 그 말이야. 이렇게. 무슨 말 이해돼?
네.
그래서 즉 에프엑스에다가 에프엑스에다가 x가 곱해져야지만 연속이 된다 그 말이야. 이해돼?
네.
그럼 여기 봤을 때 기역번 연속이 아니야. 아, 미분 가능이 아니야. 기역번 미분 가능 맞지?
네.
기역번이 지금 뭐야? 기역번이? 기역번이 x 곱하기 에프엑스잖아 지금. x 곱해졌잖아 이렇게. 예, 요거는 보나마나 미분 가능이야 지금. 어, 연속이 아니라 미가능이지. 됐어? 네, 요거 맞는 거고. 자, 니은번은 니은번은 어떻게 됐어? y는 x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지 지금.
네.
됐어? 얘를 전개한다 생각해보면 x제곱에 에프엑스 더하기에 에프엑스잖아 지금. 됐지? 요건 어때? 요건 미분 가능이지.
네.
x 이상이 곱해져 버렸으니까. 근데 얘는 어때? 미분 불가지.
네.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거랑 미분 불가능한 거랑 더했을 때 미분 가능하리라는 보장이 있어?
없어요.
없지. 그러니까는 보기에서 해설지를 보면은 반례를 들어준단 말이야. 왜? 보장이 없으니까 안 되는 걸 하나 차차 알려주는 거란 말이야. 근데 니네가 반례를 생각하기 힘들잖아. 그래서 개념으로 접근해야 된다 그 말이야. 무슨 말 이해돼?
네.
그래서 그럼 디귿번도 봐보면 디귿번도 y가 일 마이너스에 x 몇 승이야? 삼 승의 에프엑스 분의 일이잖아. 네가 이걸 도함수 정리에다 집어넣어가지고 문제를 푼다는 것은 이 문제 포기해야 된다는 뜻이야 그냥. 됐어?
네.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어. 시간이 안 나와. 그런 문제 풀 시간이. 보는 순간 뭐라고 에프엑스에 x 곱해져 있잖아. 이해돼? 그럼 미분 가능해요. 그래서. 됐어? 그건 미분 가능. 요거는 안 곱해지는 게 있으니까 미분 불가능. 무슨 말 이해돼?
네.
오십구 번 문제. 삼백오십구 번. 자, 수능에 나왔던 문제인데 봐보면 에프엑스가 요가 마이너스 x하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하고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야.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영에서부터 x가 이까지 갔을 때, 그 다음에 x가 이보다 컸을 때. 그냥 얘를 이렇게 그릴게. 쭉 봤을 때 여가 이제 예, 안 볼까? 여기가 쭉 보면 x가 영일 때, 그 다음에 쭉 봤을 때 여기 x가 이일 때야. 그래서 그때 에프엑스의 식을 써보면 어? 보이나? x가 영일 때, 음, x가 이일 때, 됐지? 그때 그 에프엑스의 식을 쓰면 에프엑스가 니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x고 니는 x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얼마 나와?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지?
네.
그지? 그 다음에 그리고 f prime x 써볼게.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지?
네.
여기 일이지? 그래서 여기는 이지? 그래서 경계를 기준으로 이렇게 생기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럼 기역번 보기에서, 기역번 보기에서 자, 피엑스는 다항식이라고 그랬어. 문제에서 피엑스는 뭐라고?
아,
다항식이야. 다항식이라는 것은 얘는 다시 말하면 어때? 그래서 무조건 미분 가능한 식이다 그 말이잖아. 그래서 기역번에서 피엑스 곱하기 에프엑스지.
네.
그래서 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면 그랬잖아. 미분 가능의 연속이지. 됐어?
네.
네. 그럼 봐봐. 너가 지금 불연속이지.
네.
됐어? 어디야? 함수값이 어때? 영 집어넣으면 여긴 영이고 여긴 마이너스 일이잖아. 됐어?
네.
네. 함수값도 쓸까? 영 집어넣으면 여기 영이고 여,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지.
네.
아, 뭐야 뭐야. 어, 좌함수값 우함수값이 여기서 이일 때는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얼마? 일이지?
네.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일로 똑같지 이렇게. 그치? 그럼 여기에서 미분계수 해볼까? 여기 뭐 똑같네 어차피 다 정해져 있네 어차피. 그치? 자, 그러면 네가 함수값 여기는 똑같아. 여기 연속이잖아.
네.
얘가 불연속이잖아 지금.
네.
그래서 네가 어딘다고? x는 영에서 불연속이잖아 지금. 근데 두 개 곱해서 연속이 되려면 이 지점을 너가 근으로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 그치? 연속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야? p의 영이 뭐여야 된다고? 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랬지? 너가 불연속인 지점에서 너는 무조건 함수값이 영이 나와야 된다 그랬잖아. 됐어요?
네.
그 다음에 니은번에서, 니은번 보기에서 자, 함수가 있는데 px 곱하기 px 곱하기 에프엑스지. 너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이야. 그래서 미분 가능이 되면은 자, p의 이가 영일까요? 하는 거잖아. 됐어요? 네. 자, 봐봐. 너가 어쩐다고? 미분 불가능이잖아. 그래서 어디의 상황을 보는 거야?
이,
이에서의 상황을 보는 것이지. 그지? 그럼 봐봐. 너가 연속이 되면서, 여기 연속이잖아. 연속이 되면서 미분 불가능이니까 아까 우리가 했던 요런 케이스지. 좌우칸이 같으면서 미분 불가능인 거잖아. 어디에서?
이에서
이에서 미분 불가능한 것이지. 그지? 너가 어쩐다고? x는 이에서 미분할 수 없어요. 그 말이야. 네, 그러면 너 곱해지는 함수가 px가 뭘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된다고?
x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이를 반드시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된다 그 말이야. 됐지? 그렇기 때문에 피이가 영이다. 그래서 이게 맞아요. 이렇게 해결하는 것이지. 여기에서 미분 가능성을 따지고 있다 하더라도 걔는 이 문제 그냥 포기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네? 미분 가능성은 질문해봤자 질문 받아주도 안 해. 너는 그래 그렇게 해라 하고 이제 해버리지 그냥. 자, 디귿 번째에서 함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px 곱하기 뭐 된다고? px 곱하기 에프엑스의 제곱이지. 이거 디귿번 보기가 어려운 건데 요것이 실수 전체의 집합이 어쩐다고? 미분 가능하다 그 말이야 이렇게. 됐어?
네.
음, 에프엑스의 제곱. 그러면 자 일단은 피엑스는 냅두고 요걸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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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됐어? 그럼 에프엑스의 제곱을 여기다 써볼게. 에프엑스의 제곱. 다른 생각 없나? 네. 에프엑스 제곱 요거 제곱 뭐야? x제곱이지? 에프엑스 제곱을 쓴단 말이야 식을.
네.
요거 x제곱, 요거는 뭐가 돼? x 마이너스 제곱이고 요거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지. 됐어요?
네.
각각 다 제곱한 거야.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 근데 갑자기 그래프 왜 그래요? 공간이 없으니까 그리는 거야. 자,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뭘 그리면 돼? y는 x제곱이니까 여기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오는 것이지. 그래서 등호 아무데나 하나만 주면 된다 해서 영보다 작거나 같아 여기니까. 여기는 이제 뭐가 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잖아. 그럼 여기 일에서 이렇게 오겠지? 여기가 일일 때. 무슨 말 이해돼?
네.
요거 어디까지야? 이까지지. 이 집어넣으면 또 얼마야? 여기까지지 이렇게.
네.
여기가 이일 때. 됐어? 자, 요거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지.
네.
x가 이 집어넣으면 얼마야? 일이잖아.
네.
그치? 여기에서 뭐가 돼? 여기에서 뭐야? 얼마야? 이분의 삼의 꼭지점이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런 그래프가 나오겠네 이렇게. 됐지?
네.
이게 지금 빨간색 그래프가 무슨 그래프야? 에프엑스 제곱의 그래프야. 그러니까 이해됨?
네.
네. 근데 이게 요 놈이 요 요 요 이거 요, 요 그래프 이 그래프하고 넓이 곱했더니 미분 가능이래. 어, 그럼 미분 불가능한데 이 자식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네.
여기는 좌우극한이 같지.
네.
그지? 그러니까 요 함수가 아니다 아니다. 그러니까 얼마 좌우극한이 같으니까 이 피엑스라는 게 뭘 갖고 있어야 돼?
X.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하나 갖고 있어야 되지. 근데 여기는 좌우극한이 다르지.
네.
영에서. 그러니까 뭘 갖고 있어야 돼?
X.
x 제곱이지.
더하기.
좌우극한이 다르면 제곱을 갖고 있어야 되잖아. 그 지점에서. 됐어? 그럼 피엑스가 얘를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디귿번 보기가. 근데 디귿번에서 뭐라 그랬어? 틀렸지. 여기 제곱 붙어버렸지.
네.
요 개념을 아는 놈이 맞추는 문제다 그 말이야. 이건 빨리빨리 풀어서. 이거 언제 갔다가 이거 다 정리하고 미분 가능성 따지고 있으면 시험 끝나버려 그냥. 한 문제를 풀고 한 다섯 문제, 열 문제 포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치? 근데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 질문이 나온다 이제 모의고사는 좀 어려운 데서.
네.
그럼 무조건 요 개념을 들고 가야 되는 거야. 두 개 함수가 곱해졌을 때. 그래야지 문제가 풀어지겠지?
네.
오케이?
네.
졸라 좋은 거지?
네.
정리.